안녕하세요. 상담실장 이지은입니다. 오늘은 나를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나를 사랑하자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맞아, 나를 사랑해야지, 나부터 사랑해야지 하고 생각하지만 어떻게 나를 사랑해야 할지 방법이 떠오르지 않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저도 나를 너무 사랑하고 싶은데 그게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어서 엄두가 안 날 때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팁을 이야기해 드리려고 해요. 저는 이제 아이를 키우는 그 방법에서 착안을 해서 나를 재양육하는 방식으로 해서 나 사랑하는 방법을 이렇게 차근차근 밟아 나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돌이켜 생각해 보니까. 예전에 제가 강연 갔을 때 소장님한테 질문 드린 적이 있어요. 소장님, 분노가 올라올 때마다 그 분노 올라오는 지점을 써보라고 하시는데 저는 너무 분노가 많이 올라와서 도저히 쓸 수가 없어요. 하루 종일 분노가 올라와요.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왜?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분노였다. <laughs> 완전 그거예요. 그래가지고 얘기를 드렸더니 소장님이 그건 상담실장이 받은 게 아무것도 없어서 그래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슬픈 거예요. 왜냐면 내가 받은 게 없기 때문에 내가 줘야 하는 모든 순간에 분노가 올라오는 거예요. 지금 생각해보면 밥 차려줄 때 빼고는 다 분노가 올라왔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밥만 차려준 거죠. 내가 받은 게 밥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나를 사랑하기 위해서 나는 나를 갓난아기부터 다시 나를 키워야 했어요. 갓난아기 때, 태어나서부터 18개월 때까지는 완전 갓난아기 때는 연결이랑 접촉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근데 저는 그런 게 없었던 거예요. 그런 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거부터 했어야 했어요. 그때는 나를 재양육한다는 개념은 없었지만 직감적으로 연결이 필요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남편한테 그 신체적인 그 스킨십을 많이 요구했어요. 안아달라, 업어달라, 안마해달라, 주물러달라. 생각해보면 엄마가 아기들한테 해줬던 것들이거든요. 엄마가 아기들한테 해주는 것들, 업어주고 안아주고 쭉쭉이 해주고 쭉쭉쭉쭉 쭉쭉이 해주고 안마해주고 발마사지 해주고, 그런 거를 이제 신랑한테 엄청 요구를 한 거예요. 신랑이 고생을 했겠죠. 여튼 그래도 받아줬어요. 그래서 그런 스킨십을 많이 받고 애기들이 받고 싶은 그런 신체적인 연결을 많이 받고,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냐면 18개월에서 36개월 때 제1반항기예요. 근데 저는 굉장히 착한 아이로 자랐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떼를 쓰기 시작해, 사람들한테. 안 한다, 못 한다. 왜냐면 저는 원래 yes만 하는 사람이었는데 웬만하면 진짜 다 알았다, 해주겠다, 괜찮다 해주는 사람인데, 그때부터는 이제 싫다 소리를 의식적으로 하기 시작한 거예요. 미안해, 못하겠어, 시간이 안 돼, 아니면은 좀 이제 안전한 사람한테는 싫어 막 이런 말도 하기 시작하고, 안 돼요 막 이런 말도 하고, 안전한 대상한테 이제 슬슬 나의 그 반항, 어렸을 때 못했던 그 반항을 하기 시작한 거죠. 근데 영원히 했으면 아마 관계가 틀어질 수도 있는데 오래 하진 않았어요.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그 한마디를 하면서 그게 충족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한 사람들한테 싫다 소리 한번 해보고 하면서 또 그것도 충족시키고, 그리고 이제 36개월에서 72개월 되면 전능한 자아가 우세한 무법자의 시기가 옵니다. 이땐 내가 왕이에요. 내가 잘해야 돼. 다 1등을 해야 되고 칭찬을 많이 받아야 되는 시기거든요. 이것도 저한테 결핍이 크니까 이거는 내가 잘하는 거 어필하면서 칭찬받고 이런 경험을 많이 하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예전에는 나 못하지, 이거 못했지 이랬던 것도 나 잘했지, 음식을 해서 남편을 주고 나서 맛있지, 어서 칭찬을 해, <laughs> 어서 나한테 칭찬하지 않으렴? <laughs> 이러면서 거의. 그리고 연구소 같은 경우에도 칭찬을 굉장히 많이 해줘요. 내가 이런 거 했다 하고 자랑하면 너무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고, 굉장히 안전한 공간이잖아요. 연구소에다가 자랑하고, 자랑하기 방이 있었거든요, 예전에는. 자랑하기 방에다가 나 애기 이렇게 잘 키웠다고 자랑하고, 남편한테도 자랑하고, 뭐든 다 이제 많이 자랑하고 유능감을 뽐내면, 안전하게 유능감을 뽐내면서 자신의 그 충족시켰지 못했던 그 전능감 같은 걸 이제 충족시키는 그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내가 아이를 키우면서 내가 아이한테 주었던 것들, 배려 깊은 사랑에 쭉 발달 과정 따라오면서 내가 해줬던 그런 것들을 나한테 똑같이 해줬던 그런 과정이에요. 그게 거꾸로 갈 수도 있고, 아기 때부터 크는 과정으로 갈 수도 있고, 그 순서는 모르겠지만 여튼 그런 내용들이 저한테 해준 거예요. 제가 저한테. 그러면서 제가 굉장히 결핍이 많이 치유가 되고 만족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육아하는 과정에서 내가 아이한테 함으로써 저도 배운 거죠. 아, 이런 게 사람한테 필요하구나. 아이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라 나한테도 이런 게 필요하구나. 질투를 하면서 나한테도 이제 주는 거죠. 그래서 그 육아하는 과정이 나를 사랑하는 과정이랑 굉장히 밀접하게 맞닿을 수밖에 없어요. 거울 육아 보면 마지막에 371페이지에 배려 깊은 사랑으로 키우기 위해 꼭 기억해야 할 마음 10가지가 나옵니다. 1. 신을 대하듯 아이를 대하라. 신을 대하듯 나를 대하라. 2. 부모가 사랑의 눈빛으로 아이를 비추어 아이 자신이 고귀하고 장엄한 존재임을 알게 하라. 내가 나를 사랑의 눈빛으로 비추어 내가 고귀하고 장엄한 존재임을 알게 하라. 3. 경청하라. 경청하라는 건 나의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주라는 거예요. 나한테 적용하자면. 참아. 내가 나한테 예전에는 참아, 좀 더 참아 이러면서 나의 목소리를 누르는 비판자 목소리가 더 컸어요. 근데 이제는 나의 욕구, 나의 감정을 말해주는 내 마음을 경청하자는 거죠. 그리고 4. 공감하라. 나의 감정을 받아주자. 5. 따뜻하게 안아주라. 내가 나 이렇게 따뜻하게 안아주는 거예요. 누구한테 안아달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남편이나 아이가 안아주는 것도 너무 치유가 많이 돼요. 6. 자연에서 아이와 함께 마음껏 뛰어놀라. 우리도 자연에서 마음껏 뛰어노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7. 공감 대화를 하라. 8. 행동에는 경계를 주어 아이를 보호하라. 이것도 나 사랑에 필요한 그 부분이에요. 나를 보호하는 거. 내가 나의 행동에서 경계를 줘서 내가 나한테 경계를 주는 거예요. 이거는 위험하니까, 이건 나한테 해로우니까 지은아, 이건 하지 말자. 이러면서 나한테 경계를 주는 거, 이것도 굉장히 나 사랑하는 방법이거든요. 그리고 9. 비교 없이 고유한 아이로 키워라. 비교 없이 고유하게 나를 바라봅시다. 10. 아이를 독립된 인격체로 길러 떠나보내라. 우리 나 사랑해도 마지막에는 나를 온전하게 키워서 이제 의지하는 것에서 일어나 내가 독립된 인격체가 되는 것이 목표겠죠. 독립해도 된다. 엄마한테 독립해도 된다. 우리 남편한테서 독립해도 된다. 의지 많이 했던 사람은 그게 어려울 거예요. 근데 독립하면 나도 편하고 남편도 편해집니다. 근데 이건 마지막에 이 나한테 결핍된 것들이 좀 많이 충족되고 나서 마지막에는 이렇게 혼자 오롯이 일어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 배려 깊은 사랑으로 키우기 위해 기억해야 할 마음 10가지가 나 사랑하는데 기억해야 할 마음 10가지랑 똑같이 맞아 떨어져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나 사랑할 때 이 10가지 생각하시면서 나에게 결핍된 것을 차곡차곡 채워주는 시간 가지시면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저절로 생기실 거예요. 오늘은 제 양육을 통해서 나를 어떻게 사랑하는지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횡설수설한 것 같은데 그냥 한번 오늘은 그냥 이렇게 해볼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더 좋은 컨텐츠로 만나 뵙겠습니다. 그럼 추석 잘 보내세요. 안녕.